자, 오늘 스트로크에 대해서 어, 질문을 받았고요. 스트로크가 뭔지, 그리고 스트로크 수를 유지하는 게 왜 중요한지, 그리고 영법별로 조절하는 방법, 이런 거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을 드려볼게요. 음, 스트로크는 일단 킥이 아니고 pull 동작을 말합니다. 그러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물잡기, recovery, gliding 이 세 개가 pull 동작인데, 음, 물잡기, recovery, gliding 후 다시 물잡기로 넘어가잖아요. 이 세 가지 사이클을 한 스트로크라고 해요. 자유형으로 보시면은 물잡기, pull까지 물잡기, recovery, gliding, 다시 물잡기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 이 한 번, 이 한 사이클을 한 스트로크라고 해요. 그러니까 자유형하고 배영은 스트로크가 왼팔, 오른팔 이렇게 하면 이미 두 스트로크예요. 배영도 오른팔, 왼팔 이렇게 하면 벌써 두 스트로크죠. 평영이랑 접영은 양팔이 대칭이잖아요. 이게 한 스트로크고 접영은 이게, 이게 한 스트로크죠. 음, 스트로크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으면 어, 보통 오십 미터 풀보단 이십오 미터 풀에서 더 운동을 많이 하실 테니까 나는 이십오 미터 시작해서 끝, 끝날 때까지 뭐 자유형이든 배영이든 접영이든 평영이든 몇 번 만에 간다. 이게, 어, 되게 중요하면서도 좀 안 중요하기도 해요. 물론 스트로크가 적으면 좋죠. 그만큼 물잡기도 잘한다는 거고 gliding도 잘한다는 건데, 아까 gliding 위주로 질문을 하셨는데 당연히 gliding도 중요하지만 물잡기를 잘 해놔야 그만큼 gliding도 잘 돼요. 이게 어느 하나만 잘하는 게 없어요. 글라이딩 아무리 잘한다는데 물, 물을 에게 요만큼, 에게 요만큼만 잡으면은 그건 gliding이 억지로 되긴 되지만 pull 힘이 아니라 킥 힘으로 발차기만 하고 이렇게 가도 가긴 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, 음, 이십오 미터를 나는 열 번 만에 가는데 옆에 있는 사람은 다섯 번 만에 갔다. 근데, 어, 걸리는 시간은 같다. 그러면 당연히 다섯 번 만에 가신 분이 좋죠. 그분은 물을 잘 잡아서 gliding도 잘 해줬기 때문에, 어, 적은 힘으로 멀리 가는 거죠. 또 차의 비유를 드리면 연비가 되게 좋은 거, 연비가 좋죠. 가, 가성비? 연비가 되게 좋죠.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장거리 하시기 참 좋죠. 나는 오십 미터 가려면 스무 번을 허우적거려야 되는데 그분은 절반만 하시면 되니까. 근데 이게 대회 때는 또 좀 달라요. 그러니까 빨리 가려면은 글라이딩이나 이런 동작이 사실 거의 생략되거든요. 나중에 뭐 자유형 오십 미터 경기 이런 거 보시면은 팔 꺾기도 안 하고 저번에 말씀 풍차, 거의 풍차처럼 이렇게 막 팔이 정신없이 빠르게 돌아가기 때문에 스트로크, 스트로크 수가 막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선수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 물잡기나 글라이딩을 잘 하시죠. 하는데, 어, 일반인들이 스트로크 수를 줄이려는 목적은, 어, 운동, 운동 거리, 운동량을 적은 같은 힘으로 더 멀리 갈 수 있다는 거. 그러기 위해서 연습하셔야 될 게 글라이딩만, 다시 말씀, 글라이딩만으로 연-, 그 연습하실 수가 없어요. 이 물 잡고 미는 걸 잘 해놓으셔야 이쪽 팔이 글라이딩을 하고 있고 또 이쪽 팔이 잡고 물 잘 밀어놔야 또 반대 팔이 글라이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자유형은 그렇게 스트로크 수를 조절하실 수 있고, 어, 킥도 좀 쉬셔야 돼요. 계속 킥 차는 거는 장거리 영법에 절대 도움이 안 되고, 그다음 접영이랑 평영 스트로크 수는 어떻게 조절을 하시냐면, 음, 몇 번 말씀드렸어요. 근데 이거는 영상이 길어지니까 <laughs> 다음 영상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. 어쨌든 오늘 지금 말씀드릴 거는 자유형 스트로크 수 조절하는 거, 그리고 절대 잠영이 아니고 dolphin kick이에요. 잠영은 음, 정말 무, 무호흡으로 이십오나 오십 가는 걸 잠영이라고 그러고, 잠영이라는 표현보다는 dolphin kick을 몇 번 차고 출수 후에 스트로크를 세는 거죠. 근데 dolphin kick을 뭐 한 엄청 막 이십 미터를 가고 나서 스트로크 한 번만에 갔다 이렇게 계산하시는 게 아니고, 스트로크 수를 계산하실 때는 보통 dolphin kick을 안 차거나, 그러니까 벽을 밀고 나갈 수는 있지만 그 후에 출수 후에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렇게 세, 세는 거기 때문에 그 잠영 아니에요. <laughs> dolphin kick으로 얼마나 멀리 가냐는 사실 아무 상관이 없어요. 그러면은 스트로크 수를 세는 의미가 없어요. 뭐 저, 어떤 분은 절반 이상 갈 수도 있고 어떤 분은 바로 올라올 수도 있기 때문에 스트로크 수를 제대로 세고 싶으시면은 음, 바로 출발하자, 벽 밀고 출발하자마자 영법을 시작하시는 걸로. 근데 평영은 스타트가 좀 길잖아요. 물 잡고 나오는 거리가 기니까 평영을 제외하고 다른 영법들은 가능한 dolphin kick을 거의 차지 않고 숫자를 세보시면 좋겠습니다.